가격은 단돈 500원, 한줄평 가성비 좋은 태국 현지의 맛 10점 만점에 9점 주겠습니다. 오늘의 라면, 마마의 오리엔탈 치킨 똠양 볶음면입니다. 태국의 대표 수프인 똠양꿍을 볶음면으로 재해석한 라면입니다. 조리법은 비빔면처럼 면을 끓인 면수를 버리고 스프를 넣어 비비는 방식입니다. 그 속을 보면 건조 유탕면, 가루 스프, 똠양 스프, 건조 새우 스프가 있습니다. 먼저 냄비에 물 400ml 넣고 팔팔 끓입니다. 그 사이 넓은 볼에 건조 라임잎이 섞여있는 가루 스프 넣고 기름과 가루가 되직한 똠양 스프를 넣어줍니다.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새우 모양이 살아있는 건조 새우 스프를 넣고 총 4분간 팔팔 끓여줍니다. 보글보글 면이 잘 익으면 조심조심 뜨거운 물을 따라버리고 쓱쓱 양손으로 비벼주면 상큼한 레몬그라스 향이 살아있는 오리엔탈 키친의 똠양 볶음면 완성! 그 맛은 태국식 정통 똠양의 맛이 제대로 납니다. 특유의 새콤한 라임향과 레몬그라스 향이 잘 살아있어 입맛을 돋궈줍니다. 면은 얇은 우동 같은 식감으로 쫄깃하고 맵기는 좀 매콤하지만 한국 사람이라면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맥주를 부르는 맛입니다.